여수 밤바다. <laughs>
차라리 그때 내리지.
네. 되고 있는 거 맞아?
어, 물이 진짜 있잖아. 아, 그러네. 날씬하게 나오려면 밀지 말라고. 아, 따뜻해. 너무 좋아. 너무 따뜻하다. 너무 따뜻해. 그러니까 잘 안 뜨는 것 같아. 우리 겨울에 온천 여행 갈래? 어때? 온천 여행.
수영 저 잘해요. 저, 아, 내 머리 씨. 저 수영 이제 뭐지? 평영, 배영 좀이다 보여드릴게요.
좋아.
자,
어, 저기서 먼저. 어때, 웃길 것 같지 않아?
먼저 자유형.
진짜 천천히 가야 돼. 어, 천천히 가야 돼, 근데. 아, 천천히 가야 돼. 야, 첫 번째 미끄러진 그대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야, 뒤에서 보니까
아, 평영이가 아닌 것 같은데? 평영 자세가 제일 기깔나. 아, 너무 웃겨. 제 여수거든요. 내일 촬영 있어가지고 건물 여수 밤바다입니다. 예쁘죠 여기. 지금 비수기여서 여기 하루에 5만 원 받네요. 뭐야 봐봐. 여기가 대교. 안녕하세요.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여고생들이 놀러 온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노는데. 저도 때가 있었는데. <laughs> 물 들어갔네. 아니 저 브이로그 만들어 달라 해서 브이로그 네. 많이들 안 봐주시는 것 같아요. 브이로그 좀 봐주세요. 수? 아, 옆분들 친구들이 아니라. 아, 네, 저 혼자 왔어요. <laughs> 혼자 왔습니다. 혼자. 혼자. 혼자 재밌게 놀 수 있는 영상 최고? 더더더 6789님 thank you. <laughs> 아니, 수모를 왜 껴야 되는지 알 것 같아. 하, 좋습니다. 저 브이로그 막 찍고 있는데 브이로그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또 브이로그 보시다가 어떻게 하면 더 재밌어 아이디어도 주시면은 그 아이디어 참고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초보 때 이거 엄청 많이 했는데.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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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laughs> 정말 궁금한 거 있어요? 오랜만에 라이브라서. 여수 밤바다 보실래요? 찡찡찡찡찡. 여기가 예쁜 것 같아. 여기는 그 이름 뭐지? 헤븐즈 호텔이었나? 아니 건데 이렇게 이거 외국 같지 않아요? 외국? 여기 약간 느낌이. 폰 떨어지면 큰일 난다. 물이 따뜻해요. 아, 추워. 내일 또 촬영이 있는데 오랜만에 해운회사에 가서 찍는 거여가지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 자존감. Thank you. <laughs> 자존감 많이 올라가시는 공직생활 중이시구나. <gasps> 자존감이 왜 떨어지셨어요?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자존감이 떨어진 계기? 저는 배 탔을 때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엄청 기관장님 저를 엄청 갈구셨어요. 제가 일본 대마도 상륙 나갔다 오라 해가지고 나갔다 왔는데 그게 좀 안 입고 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때 엄청 기관실 바닥 다 닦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진짜 이런 취급 받아야 되나? 막 그러면서 자존감이 엄청. 근데 또 배 내리니까 다시 극복. 이거 선비 같다, 선비 머리. 그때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키면 라이브 방송 왜 들어오세요? 그냥 궁금 물어봅니다. 저 최근에 눈썹 문신했대요. 괜찮죠? 진짜 자연스럽게 됐어요. 와, 추워.
아하. 육아하시군요. 육아. 육아 힘든데. 전 빨리 쉬고 아기를 많이 낳고 싶어요. <laughs> 한 3명 정도? 좀 젊을 때. 이제 30이니까 만약에 32살에 간다고 해도 뭐 매년 한 명씩 하면 35살 때까지 한 3명 낳겠죠? 한 번에 쌍둥이 낳고 싶은데 그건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큐페. 이게 그거 역할을 해야지. 뭐지? 큐브 역할. 큐브. 큐브. 그리고 튜브. 튜브. <laughs> 튜브. 하, 좋다. 원래는 저는 그 뭐지? 출장 같은 거 가면 원래는 호스텔 같은 데서 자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저렴하기도 하고 서로 그냥 잠깐 자는데 뭔가 비싼 데서 자기엔 돈이 아깝고. 근데 오늘은 특별히 저를 위한 그런 특별한 선물이에요. 근데 웃긴 거는 인피니트 풀장을 제가 예약을 했잖아요. 그럼 수영복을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수영복을 깜빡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불에 나게 여수 수영복 파는 곳 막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검색을 해서 나온 곳이 그 이순신 광장 쪽에 소품샵인데 거기서 수영복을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수영복을 사서, 수영복 이거거든요. 이걸 사가지고 먼저 밥을 먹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또 밥집을 갔어요. 이 밥집 제가 진짜 맛집이거든요. 유튜브 인스타 팔로우 분이 소개해준 건데 거기 이름이 오늘 뭐였지? 아, 이름 진짜, 아니 제가 그 브이로그에 올릴 테니까 거기 진짜 한번 꼭 가보세요. 진짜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도 너무 맛있고 반찬도 너무 많고 진짜로 원래는 1인분 되는데 사장님이 제가 애교 떨어서 1인분 해주셨거든요. 네, 거기 진짜 가시고. 근데 이모님이 막 딸 같다면서 아니 밥을 한 그릇 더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비키려고 수영복이 너무 쫑겨요. <laughs> 너무 영관급 장교로 남아있는 선배들 섭외해서 말이자. 오, 선배님들. 네, 진짜. 근데 영관급 이게 뭔지는 저는 모르겠네요. 군대 용어인가? 영관급 장교? 장교? 장.
오늘은 마린잡 인터뷰도 하고 회사 투어도 하는 영상을 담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아, 소룡대령. 아, 알죠, 알죠. 아, 그 스타 별 달린 거. 아, 지금 물안경 두고 왔어야 되는데. 아, 눈 아파. 물안경을 왜 끼는지 알 것 같아요. 몇 시지? 9시 9분? 조금만 더 놀다 가야겠다. 아, 라이브는 힘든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라이브 켰는데 여기 <clears throat> 별로 안 계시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오늘은 이 순간, 네, 나중에 유튜브 제가 시간이 흘러서 3년 뒤, 5년 뒤에 보면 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가지고 추억용 그리고 또 구독자님 겸 해서 라이브를 켰고요. 이제 또 올라가서 내일 촬영할 거 좀 준비한 다음에 내일 아침 뭐 먹을지 좀 고민해보고 그러고 하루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또 저녁 시간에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laughs> 나중에는 언제 할지 미리 공지를 드리고 라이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잘 주시고 good night. 라이브는 이제 끝.